임진년, 임진왜란, 임진진 선생님은 우리 반 부전임 선생님입니다. 진진쌤은 친절한 언니와 엄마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실제로 매우 친절하고 꼼꼼하게 설명과 시범을 해주며 기초실기를 다듬어주고 있습니다. 나무 주사위와 스프링, 제시어는 탄력, 탄성입니다. 금속과 나무, 밀도를 올릴 수 있는 소재들이고 평가 포인트는 표현력입니다. 스프링이라는 소재의 물성은 탄성 탄력과 관련이 높은 소재이기 때문에 당연히 운동성과 공간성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화면에 사용되는 사물들의 부피 차이를 주어 강한 임팩트를 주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제부의 부피는 커질 수밖에 없고 키워진 주제부는 정교한 표현력으로 압도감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메인 주사위의 시점이 중요한데 보이는 면적의 차이를 주었습니다. 면적비는 칠 대 삼 대 일 정도로 주었고 레드 컬러 포인트 주사위도 육 대 사 대 일 정도로 면적의 차이를 주었습니다. 사물을 그려넣는 거에만 집중하기보다 가장 매력적인 시점으로 조화롭게 조합하는 것에 집중해주세요. 주사위와 스프링, 가로 방향, 세로 방향, 어둠과 밝음, 큰 것과 작은 것, 이렇듯 질감의 충돌, 방향의 충돌, 명암의 충돌, 면적의 충돌 등 조형 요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매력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씩 이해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선생님들의 작품과 나의 작품을 비교하다 보면 느껴지는 첫 번째는 정확성과 긴장감입니다. 정확한 형태와 비례만으로도 확실히 잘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관찰력을 키우는 훈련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고, 긴장감은 익숙하지 않은 시점의 활용과 작은 면적의 섬세한 활용, 그리고 날카로운 쉐입으로 긴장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으니 이 점 꼭 기억하셔서 구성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표현력에 있어서는 선별적인 활용이 중요합니다. 열심히 모든 곳을 잘 하려 하기보다 필요한 부분을 선택과 집중하여 표현하고 덜 중요한 부분에 표현을 절제하는 것이 표현력을 더욱 강조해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바쁜 시험 시간에 절제하는 구간을 선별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훈련을 하다 보면 시야가 넓어지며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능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표현력을 극대화하는 방법은 절제력을 기르는 것이란 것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하고 연습해 보셨으면 하는 포인트는 잔상 처리 연습은 필수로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잔상 처리는 곧 정적인 그림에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잔상 처리가 어설프면 다 차려놓은 밥상을 뒤엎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이 어설퍼 보이기 때문에 미리 훈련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든 여름 특강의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원하는 결과를 기필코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